네, 안녕하세요. 김덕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CUDA로 이제 프로그램 짜는 게 좀 익숙해지다 보면 다양한 문제를 이제 또 CUDA로 해결하려고 하겠죠. 병렬 처리하려고 할 텐데 그런 문제 중에 어떤 정밀도가 중요한 문제들이 있을 겁니다. 숫자에 정밀도가 중요한 문제들이 있을 텐데 그런 문제를 해결할 때 발생할 수 있는 대표적인 문제 중 하나인 precision 이슈, 정밀도 이슈에 대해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문제를 풀다 보면은 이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자, 이거는 제가 가져온 예제는 다음과 같은 예제인데요. 어떤 두 A, B 행렬을 곱해서 C에 넣는 행렬 곱, 대표적인 연산이죠. 행렬 곱, 셈 연산을 CPU로 구현해보고 GPU로 구현해본 다음에 둘의 결과를 비교해본 영상입니다. 이미지입니다. 그 결과를 본 건데요. 자, 원소별로 비교를 하다 보니까 특정 원소들에 대해서 결과가 틀리다라고 말해줍니다. 자, 그래서 로직을 봤더니 로직은 이상이 없어요. 그래서 숫자를 가만히 잘 봤더니 맞는 애들도 있고요. 분명 맞는 애들도 있고, 근데 틀린 애들을 보니까 거의 비슷한데 이 소수점 아래에서 약간 다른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precision 이슈인데요. 자, precision 이슈. 이걸 이해하려면 우선 우리 floating point number에 대한 이해가 먼저 필요합니다. 저희 부동소수점이라고 하죠. 부동소수점이라고 하고요. 자, 다들 C 언어 또는 어떤 기초 프로그래밍 과목이나 전산화 기초 과목에서 배우셨듯이 우리 컴퓨터가 숫자를 표현하기 위한 방법 중 그 중에서 소수점을 표현하기 위한, 실수를 표현하기 위한 방법이 floating point가 있고 fixed point, 부동소수점 연산이 있습니다. 자, 부동소수점 같은 경우에는 어떤 비트들이 있으면 요만큼은 소수점 아래, 여기는 소수점 위에, 앞에를 나타냄으로써 숫자를 표현하는 방식인데요. 자, 이 방식 같은 경우는 이 숫자가 표현할 수 있는 게 이 앞에 있는 비트들로 한정이 되게 되죠. 예를 들어 우리가 두 개의 비트만 가지고 있다면 최대 4밖에 표현 못하는 이 앞에 쪽 부분에 로 인해서 숫자를 표현할 수 있는 한계를 가지게 됩니다. 자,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온 게 부동소수점. 자, 부동. 이게 fixed의 반대니까 고정되어 있지 않고 이 소수점, 이 점을 얘를 이렇게 옮길 수 있게 되어 있는 어떤 표현 기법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그 부동소수점 같은 경우는 어떤 fraction하고 exponent, 가수부 그리고 지수부라는 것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우리가 이 소수점, 이 녀석을 움직일 수 있게 만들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자세한 floating point에 대한 설명은 다른 영상이나 아니면 자료를 좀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이 floating point를 사용하는 장점은 앞에 말했듯이 같은 수의 비트를 사용해서 더 넓은 범위의 숫자를 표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에 비해서? 예, fixed point.
부동소수점에 비해서 더 넓은 범위를 표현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단점이 있습니다. 자, 단점 바로 precision issue, 우리가 지금 다루고 있는 precision issue인데요. 자, 이 fraction에서 표현할 수 있는 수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정확한 우리가 원하는 숫자를 표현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특정 소수점 아래까지 내려가게 되면. 자, 그건 이제 이 exponent에 의해서도 좀 바뀌게 되는 영역들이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알아두려야 될 것은 significant figures라고 해서 유효 숫자라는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유효 숫자 때문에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수가 수의 정밀도에 한계가 있다. 예, 정밀도에 한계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문제가 있다는 단점이 있고요. 또 하나의 단점은 자, 얘네가 움직인다 그랬죠. 움직이니까 아무래도 연산할 때 조금 더 복잡할 거고 그 속도가 느릴 거다라는 걸 한번 캐치 먼저 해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precision issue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precision issue를 간단히 보여줄 수 있는 프로그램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가 floating point 같은 경우 32비트로 되어 있고요. Float 자료형 같은 경우 이게 우리 IEEE 기준에서 정의된 거에 따르면 이런 형태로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이 녀석에 대해다가 32비트니까 최대 숫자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2의 32제곱 수를 넣어준 다음에 뒤에 소수점 첫 번째만 조금 다르게 만들어줘 볼게요. 그래서 이 앞에 거에다가 0.1, 1, 2, 3, 4 뭐 이렇게 쭉 넣어볼게요. 자, 그리고 얘네를 하나씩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자, 결과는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자, 한번 해보셔도 좋을 거고요. 보시면은 뒤에 단 소수점이 다 0으로 나와버리고요. 여기를 경계로 여기는 다 8이 돼버렸고요. 여기는 다 9가 돼버렸네요. 자, 이게 바로 우리 그 유효 숫자의 한계에 의해서 숫자를 표현할 수 있는 숫자가 한계가 생긴다는 그것을 보여주는 예제입니다. 자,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유효 숫자가 이 숫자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인 거예요. 여기까지가 우리 유효 숫자로 돼버리고요. 우리가 숫자 범위가. 물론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이 숫자, 앞쪽의 숫자를 어느 정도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유효 숫자가 뒤쪽까지도 올 수 있다는 거는 꼭 체크해 주시고요. 어쨌든 유효 숫자를 벗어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표현을 못하죠. 표현을 못하고, 자, 그럼 어떻게 할까요? 저희가 어떤 소수점 아래를 보지 못하는 부분은 보통 어떻게 처리하죠? 자, 올림 처리하죠. 올림 또는 내림 처리합니다. 자, 그거를 rounding이라고 하죠. 여러 가지 rounding 기법들이 있지만 올림 또는 내림, 또 반올림도 있고요. 자, 이런 걸 통틀어서 rounding이라고 하고요. 결론적으로는 이 유효 숫자를 벗어나는 범위의 숫자에 대해서는 rounding 처리를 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rounding을 하는 건 알겠습니다. 해야 되는 이유도 알겠죠? 우리가 floating point 구조에서 표현할 수 있는 수의 한계가 있으니까 그 유효 숫자를 벗어나는 것에 대해선 올리거나 내리겠다라는 건 알겠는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합니다. 자, 어떤 rounding을 할 것이냐? 아까 말했듯이 올림이 있을 수 있고요. 내림이 있을 수 있고요. 반올림이 있을 수 있고요. 또 뭐 다른 종류의 올림을 방법도 있겠죠. 자, 이 rounding 처리를 할 건데 이걸 어떤 rounding을 선택할 것이냐에 대한 게 우리 하드웨어마다 조금씩 다를 수도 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CPU하고 GPU가 다를 수 있고요. CPU 중에서도 인텔 거하고 AMD 게 다를 수 있고요. 인텔 거 중에서도 옛날 거랑 지금 게 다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하드웨어별로 이 rounding 전략이 다를 수 있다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rounding 전략이 다르면 뭐 간단한 연산에서는 크게 상관없을 텐데 연산들을 계속 하다 보면은 뭐 간단하게 뭐 L, B, C, D에서 쭉 더하는 문제만 하더라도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는데 이만큼 하다 보면 이 에러들이 쌓여서 결과값이 차이가 눈에 띄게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우리가 지금 보게 되는 precision 이슈예요. 그래서 앞에 같은 결과가 나오는 것도 CPU와 GPU의 이 rounding 전략이 다르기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죠. 물론 rounding 전략이 뭐 같다 다르다는 이제 정확하게 그 하드웨어에 대한 스펙을 잘 살펴보셔야 될 거고요. 자, 그렇다면 이 rounding이 전략이 다른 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느냐라는 이슈가 이걸 알아야겠죠. 자, 그래서 솔루션은 이렇습니다. 크게 두 가지 종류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자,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어떤 error bound를 주는 방법입니다. 자, 이 precision 에러가 있으니까 아, 그 이하는 그냥 다 0이라고 하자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아니면 그 이하는 조금 다르더라도 같다고 보자 라고 해서 이 error bound를 주고 이 error bound 이하의 차이는 같다라고 연산을 처리하도록 인식하도록 하는 이 error bound를 주는 방법이 있고요. 보통 이제 floating point 같은 경우는 제가 앞 슬라이드에서 잠깐 말씀을 안 드렸는데 보통 floating point 같은 float 타입 같은 경우에는 소수점 6자리 정도의 정밀도를 뭐 유효숫자가 되기와 예, 가지게 되고요. 더블 같은 경우 한 16자리까지는 어느 정도 잘 맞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error bound는 10의 마이너스 5제곱 정도의 error bound를 사용을 해서 에러 이거는 그냥 같다라고 하는 이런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방법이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좀 더 적극적으로 아, 우리가 그냥 rounding 방법을 정해주자라고 할 수 있겠죠. 너는 올리고 나 뭐 CPU 너는 올리고 GPU 너는 내리니까 그러지 말고 내가 정해준 방법 무조건 반올림으로 해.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rounding 방법을 지정해 줄 수 있느냐? 네, 있습니다. 자, rounding 방법을 지정하는 방법은 여러분 이 CUDA Programming Guide Appendix E에 들어가시면은 이제 이 mathematical한 연산에 대해서 어떤 error bound를 가지고 어떤 기준을 따르고 그리고 얘가 올리는지 내리는지 이렇게 써 있는 게 이걸 보실 수 있어요. 실제로 좀 보여드리면, 자, 이게 인터넷에서도 볼 수 있고 여러분이 CUDA 깔면 깔리는 CUDA Programming Guide고 Appendix E에 오시면은 자, 각 연산들 single precision float 같은 경우죠. 그리고 더 내려가시면 이제 더블 같은 경우에 각 연산에 대해서 얘네가 어떠한 error bound를 가지고 그리고 어떤 기준을 따르나 IEEE 754를 따른다 해서 뭐 이외에도 다양한 mathematical한 연산에 대해서 error bound를 제시해주고 기준들을 제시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다 이제 또 어떻게 지정을 하느냐 하면요. 얘네가 이제 원래 기초 이게 디폴트 값이고요. 근데 지정을 해주고 싶으면 이런 특별한 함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보면은 여기 add인고 빼기고 곱하기인 건 아시겠죠? 뒤에다가 옵션을 이렇게 적어줄 수 있어요. 자, 옵션을 보면은 RN 같은 경우 round to nearest, 가까운 쪽으로 반올림하고 비슷한 거겠죠? 그리고 만약 같으면은 짝수 쪽으로 간다. 뭐 이런 거겠죠? 그 다음에 round to zero, 내림 같은 거고요. RU 같은 건 round to 무한대로 가니까 얘는 올림인 것 같네요. 자, 이런 모드들을 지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명확하게 이 연산에 대해서는 올림을 해, 내림을 해, 반올림을 해 라고 지정을 해줌으로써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두 번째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코드에서 이렇게 썼다면 내가 rounding을 명시적으로 해주고 싶다라고 하면은 예, 머리죠. 그래서 A, B 이렇게 해주면은 이게 빠졌네요. 잠시만요. 아이고. 네, 명시적으로 너는 반올림을 해 라고 지정을 해주고 A, B 라고 해주면 자, 얘가 내가 지정해준 round to nearest 형태로 연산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지정을 해줌으로써 연산의 결과를 맞춰줄 수 있다라는 게 두 번째 방법이고요. CPU나 이제 그런 것들도 하드웨어별로 좀 제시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precision 이슈를 해결할 수 있고요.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더 고려할 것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 아까 봤던 부동소수점 floating point의 단점 중 하나가 연산이 느리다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하드웨어들이 이거 느리면 문제가 되니까 어떤 특별한 하드웨어를 제공을 해줘요. 얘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자, 이런 걸 제공을 해주는데, 자, 그런 기능 중에 하나에 Fused Multiply Add라는 operation이 있습니다.
Fused 뭔가 끼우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이 두 개를 한 번 해야겠다라는 전략이에요. 왜 이렇게 하냐면요. 자, 만약에 우리가 FMA라고 하는데 Fused Multiply Add가 없는 경우를 살펴보시면 x 곱하기 y를 하고 한번 rounding을 해주고요. 거기다가 z를 더하고 또 rounding을 해줍니다. 그래서 rounding을 두 번 하는 걸 볼 수 있죠. 자, rounding 연산 자체도 뭔가 비싼 연산이다 보니까 얘를 두 번 하니까 비효율적이다. 그런데 x 곱하기 y 플러스 z라는 연산, 이런 건 되게 자주 하는 연산이더라. 그러면 얘를 빠르게 해주는 어떤 특별한 하드웨어를 만들어 넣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 넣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뭐 하는 거냐 하면은 얘네를 다 한 다음에 rounding을 해주는 거예요. Rounding을 한 번으로 주겠죠. 그리고 얘네에 대해서 좀 뭔가 잘 할 수 있게 어떤 걸 해놨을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rounding을 두 번 할 걸 rounding을 한 번 하게 하고 어떤 또 특별한 하드웨어를 사용을 해서 성능을 높일 수 있는 게 FMA라는 것입니다. 자, 좋습니다. 뭐 빠르게 할 수 있으니까 좋겠죠. 자, 문제는 얘가 이 FMA가 하는 이 과정, 곱하고 더한 이 과정에서 어떻게 처리가 될지, 어떤 이 우리 precision error가 있을 때 얘를 어떻게 처리할지는 또 다르다는 겁니다. 하드웨어마다 다를 수 있다는 거죠. 네. 이 문제가 또 precision 이슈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얘가 내가 어떤 어떤 연산을 이렇게 적어 놨을 때 내가 똑같이 x 곱하기 y 플러스 z라고 했는데 어떤 컴파일러는 FMA를 쓰게 하고 어떤 애는 얘를 쓰지 않게 컴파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이 컴파일 하실 때 release mode로 하시면 이런 걸 사용하게 될 거고요. Debug mode로 컴파일 하시면 얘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C 같은 경우 뭐 Visual C나 이런 걸 보더라도 CPU 쪽을 보더라도 어떤 fast math라는 뭐 이런 옵션이 있어서요. 이런 거를 키면 보통 이렇게 가겠죠. 뭐 여러 가지 옵션에 따라서도 우리가 FMA를 사용하느냐 안 하느냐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문제는 뭐냐? 결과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앞에 만났던 문제, precision 이슈가 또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정확도를, 결과를 CPU와 GPU를 맞춰야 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하면 되죠? 자, 말했듯이 여기다가 우리가 명시적으로 괄호를 치고 rounding을 지정해 주는 방법 앞에서 한번 살펴봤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나는 이 FMA도 사용하지 않게 함으로써 내가 예상 가능한 결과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MVCC 옵션에 F하고 IF가 아니죠. FMA, 우리 지금 얘기한 거죠. FMA에 대한 옵션을 false로 하겠다고 지정해 주시면 FMA 기능이 꺼지게 됩니다. 디폴트는 true고요. 그래서 얘를 꺼줌으로써 우리가 FMA가 작동하지 않게 함으로써 우리가 예상되는 결과, 어떤 하드웨어 사이에 다른 결과가 나오는 것을 방지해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요. 여러분들이 어떤 결과값에 민감한, 특히 CPU와 GPU의 결과값을 맞추어 줘야 되는 이런 민감한 어플리케이션을 만드실 때는요. MVCC 옵션에 FMA를 꺼주는 FMAD를 false로 해주는 옵션을 넣어주시고요. 또 더 정밀하게 해주고 싶으시면 우리가 각 연산마다 이 rounding을 명시해주는 방법을 사용하면 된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우리가 CUDA 프로그램을 짜시면서 정밀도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은요, reference를 남겨 놓았으니까 읽어보시면은 어떻게 정밀도 이슈를 해결할 수 있는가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reference 같은 경우 이 정밀도에 대해서 많은 이제 연구를 수행한 논문 같은 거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실제로 rounding을 선택하거나 error bound를 알고 싶을 때 보시는 거는 CUDA Programming Guide의 Appendix E Mathematical Functions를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precision 문제에 대해 한번 다루어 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이슈들이 있으면 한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